추석 명절이 있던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저도 개인적으로 한 주간 동안 격동의 시간들을 지냈습니다. 기도하신 대로 105회 기장총회가 지난 월요일에 온라인으로 열려서 폐회는 하지 못하고 몇 번을 더 해야 됩니다. 마침 올해가 제가 주민교회 온 7년차 안식년에 해당이 돼서 우리 교회와 또 장로님들의 양해와 지원 속에 교단 총무 선거에 나섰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인데도 교회에서 전폭적으로 또 허락을 해주셨고 또 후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선거를 치를 수 있었고요. 결과는 죄송하고 아쉽게도 제가 당선을 하지 못했습니다. 선거하는 과정에 많은 말들이 있는데요. 저도 가능하면 선거의 문화를 오래전부터 좀 바꿔보고 싶었고, 한 번에 이루어지진 않지만 그래도 정책 위주의 선거가 됐으면 좋겠다는 오랜 바람들을 가지고 그렇게 지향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성공을 하지 못했습니다. 선거에 나서고 늘 많이 듣던 이야기가 어쨌든 선거에 나섰으면 이겨야지 2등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아무 소용도 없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했고, 저도 나름대로 당선이 되려고 노력을 했고 우리 교인들도 많이 협력을 해주셨는데 그러지 못해서 좀 아쉬움이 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선거를 통해서 많은 것을 또 잃어버렸지만 또 얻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회 교인, 교우 여러분들, 장로님들을 비롯한 모든 교우 여러분들의 기도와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얻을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고요. 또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수많은 기장교회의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을 만나면서 그들이 처한 교회의 현실, 또 고민, 기도의 제목들 이런 것들을 관념적으로가 아니라 정말 피부로 함께 느끼면서 교회를 새롭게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또 그동안 막연히 교회를 새롭게 해야지, 한국교회가 부흥해야지, 기장교단이 다시 살아야지 그런 바람들이 있었지만 원인은 왜 그렇게 된 거고 또 이런 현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막 이렇게 좀 복잡하게 산만하게 돼 있던 것들을 이제 선거 과정을 통해서 저 스스로 정리하고 또 분석하고 그런 계기를 가질 수 있었던 것도 굉장히 좋은 유익한 자산이었고요. 또 나름대로 교회를 회복하기 위해서 그동안 설교와 또는 글과 인터넷과 여러 가지 방식으로 외쳤지만 그 반향이 크지 않을 수밖에 없었거든요. 개인의 소리였으니까. 그러나 선거 과정이라는 합법적인 공간, 기회를 통해서 수많은 기장의 목사님과 장로님들에게, 일반 교우들에게도 제가 분석한 교회의 위기의 원인과 또 극복할 수 있는 대안들을 공개적으로 설명할 수 있고 함께 나눌 수 있었다는 것이 굉장히 저한테는 중요한 기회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기장교회와 한국교회가 처한 현실을 같이 고민하고 그 대안을 모색하는 그런 과정들이 점차 확산되고 쌓여가면서 우리 교회가 한 단계 더 성숙하고 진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손에 잡히는 것은 아니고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과정이 우리 교회의 현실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소중한 작은 밑거름은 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면서, 떨어져서 할 말은 없지만 그래도 그렇게 스스로 위안을 삼고 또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이런 과정에 우리 장로님들과 교회 여러분께서 정말 저를 많이 도와주셨고요. 사실은 코로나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모이질 못하니까 교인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밥 먹고 막 이야기하고 같이 모이고 웃고 막 그러면서 교인들이 스스로 신앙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치유받는 그런 과정이 되는 것인데, 코로나 때는 그런 게 못하잖아요. 못하기 때문에 사실 이런 때야말로 목회자의 세심한 목회적 돌봄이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시기였는데, 제가 선거에 나서고 만신년이긴 했지만 그럼으로써 거의 1년 동안 그러지 못한 것이 교회들한테는 대단히 죄송한 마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셔서 저한테 너무나 감사한 시간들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저희에게 귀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들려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말에도 속빈 강정이라는 말이 있듯이 외국에도 속빈 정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비슷한 이야기인데요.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멋진 신사, 정말 멋있잖아요. 화이트 칼라에 넥타이 메고 비싼 양복을 입고 모자까지 아주 멋진 모습이지만 사실 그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빈 깡통 같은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가 굉장히 풍요롭습니다. 사실 옛날에는 생산력이 발달하지 않았을 때는 사람이 그냥 아침부터 저녁까지 뭘 먹고 살까, 뭘 입고 살까, 어떻게 어떤 집에 살까, 이런 의식주, 1차원적인 문제에 자신의 삶을 몰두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전적으로 몰두해야 겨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 거에 비하면 21세기 오늘날엔 너무나 풍족하죠. 어딜 가도 먹는 게 풍족하고요. 식량이 막 남아돌고 있고 너무 편리하고 너무 풍요로운 그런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옛날 사람들에 비해서 그러면 우리가 훨씬 더 평안하고 행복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겉은 굉장히 풍요로워졌고 행복해졌는데 속을 들여다보면은 속빈 강정처럼, 속빈 정장처럼 실체는 불안에 떨고 있고 행복하지 못하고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전 지구적인 기후변화를 경험하면서 정말 세상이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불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유전자 변이를 통해서 건강은 증진되었지만 앞으로 다가올 세계가 어떻게 생태계가 변질될지 불안하기만 하고요. 평균 수명이 정말 길어져서 웬만한 보통 90세, 100세를 사는 그런 시대가 되었지만 동시에 치매 환자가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로 치매 안 걸릴 거야. 나는 절대로 치매 걸려도 예쁘게 걸려야지. 아무도 그런 장담을 할 수가 없는, 수명은 길어졌지만 노후 생활이 굉장히 불행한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술이 발전해서 로보트가 증가할수록, 자동화 시스템이 더 확산될수록 우리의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고요. 인간 문명 전체가 정말 이렇게 계속 가면은 어디에 도달할지 알지 못할 정도로 온 세계가 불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전보다 훨씬 평화로워졌고 이전보다 훨씬 더 풍요롭고 훨씬 더 편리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살아가는 인간의 내면들은 울고 있는 거죠. 불안에 떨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평안과 또 기쁨을 얻기 위해서 수많은 쾌락의 요소들을 만들어내면서 잠시의 불안과 불행을 잊고 즐거움으로, 쾌락으로 이 위기를 극복해 보고자 하지만 그것은 단순간에 그치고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냐고 갈망하고 묻고 있습니다. 물론 옛날처럼 교회를 찾아와서 제가 어찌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요? 저한테 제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정중하고 예의 바르게 하지 않습니다. 오늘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교회를 향해서 욕을 하죠.
비난을 합니다. 손가락질을 합니다. 저는 그 속에서 물론 교회의 잘못된 점에 대해서 비난을 하지만 그 속에는 왜 우리에게 우리의 갈망과 이 시대의 아픔과 절망을 돌아보지 않고 교회마저도 세속에 물들어서 우리와 똑같은 모습을 하면서 방황하고 갈등하고 있느냐고, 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제시해 주지 못하느냐는 그런 안타까움과 원망이 섞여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더욱더 철저하게 돌아보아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은 구원을 갈망하는, 겉으로는 번지르름하고 풍요롭고 행복하고 만족해 보이지만 사실 그 영혼을 들여다보면 너무나 피폐하고 불안에 떨고 있고 눈물 짓고 있는 이 시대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오늘 교회에 던져진 아주 중요한 물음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첫 번째 말씀입니다. 오늘 그 말씀에 대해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중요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부름받은 사명자, 그 시대 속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사명을 받은 부름받은 사명자의 모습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뭐냐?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교회는 뭐냐? 부름받은 사람들의 공동체예요. 그럼 부른 분이 있고 부른 목적이 있는 거죠. 그 부분에서 오늘 이사야의 모습이 교회의 모습과 기독교의 모습과 중첩이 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주보에다가 티에플로라는 사람이 예언자 이사야의 모습, 부름받는 장면, 너무너무 유명한 장면이죠. 이사야 6장의 모습을 실었습니다. 서양 미술사에 보면 르네상스 이후에 매너리즘이 지나고 그다음에 바로크 미술이 활짝 핍니다. 바로크 미술은 제가 여러 번 소개한 것처럼 밝은 것과 어두운 것을 극단적으로 대비시켜서 아주 강조점을 둬요. 굉장히 깊이가 있고 강렬한 그런 인상을 줍니다. 그것이 17세기의 서양 미술이에요. 이제 그게 계속 발전하다 보면 어떻게 가냐면 굉장히 경쾌하게 가요. 밝고 경쾌하고 장식적이고 화려한 모습으로 갑니다. 그게 바로 18세기 프랑스를 중심으로 이루어졌던 로코코 미술이에요. 그러니까 바로크 다음에 로코코 미술이 오는데 오늘 이 그림이 로코코 미술에 해당됩니다. 굉장히 밝아요. 경쾌, 막 날아갈 것 같아.
우리가 이사야 모습은 제가 여러 번 소개했듯이 가장 유명한 그림은 미켈란젤로의 그림입니다. 굉장히 세련된 이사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미켈란젤로와 동시에 살았던 르네상스의 대가 라파엘로의 이사야도 굉장히 장중한 모습이에요. 거기에 비하면 오늘 한 100년 후에 그린 로코코 미술의 이 이사야는 굉장히 가볍고 경쾌해요. 지금 이사야에게 사명을 주는 하나님 보내신 천사는 날개만 떼면 굉장히 좀 놀 줄 아는 그 시대의 여성 모습입니다. 그의 치마는 막 하늘을 다 덮을 정도로 풍만하고요. 그가 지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사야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사명을 주시는데 그 자신의 사명을 깨달은 이사야 선지자가 첫 번째 보인 반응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에 내가 그 사명을 감당하기에 저는 너무 부정합니다. 그 각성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첫 번째의 각성, 은혜 받는 것은 뭐냐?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기독교 신앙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걸 깨닫는 것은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복음이 왜 확산이 안 되느냐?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내가 주님 앞에 정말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면 이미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부름받은 사람, 부름받은 공동체의 첫 번째 자세는 하나님, 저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에 너무 부정한 사람입니다. 저희는 너무나 부족한 공동체입니다. 이 고백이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부정하고 아직 불온전한 우리들과 교회를 정화시키는 거예요. 지금 천사가 하늘로부터 시뻘건 불덩이를 가지고 와서 이제 곧 저 입술을, 이제는 정세 분석가나 유명한 국제 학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구원의 말씀을 증언해야 될 입술을 정화시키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그리스도이든 교회든 세상에 속해 있으면서 세상과 물드는 사람들이 아니라 세상을 극복해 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이사야 선지자 55장의 이사야 선지자는 저 이사야보다는 한 150년 뒤의 이사야예요. 이사야는 3명의 이사야가 있습니다. 시대는 좀 다르지만 그러나 기조는 같은 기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 두 번째 이사야가 오늘 방황하고 고통당하는 시대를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55장 1절 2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그 시대 많은 사람들이 제1 이사야나 150년 후에 제2 이사야 사람들이나 구원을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찌하면 저희가 참된 인생을, 정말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을까요? 그렇게 갈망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 사람들이 갈망을 하지만 간절히 원하지만 제대로 얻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헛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행복을 주지 못하는, 진정 우리의 삶을 구원시키지 못하는 곳에 가서 애쓰고 땀 흘리고 돈 내고 헛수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이 현실을 봐야 돼요. 헛수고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짧고 우리의 삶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영원한 곳에, 정말 구원을 줄 수 있는 곳에 우리 인생과 역사를 투여해야지, 신기루 같은 곳을 잡으려고 아무리 애써봐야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거기에 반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은 뭐냐? 무료라는 거예요. 이것이 은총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아무런 대가 없이 주시는 우리의 구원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주시는 구원은 우리가 잘했기 때문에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 이것을 우리는 간직하고 이것을 증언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을 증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우리가 부족하고 이사야 선지자보다 훨씬 더 부정한 사람들이지만 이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를 강력하게 부르셨다는 겁니다. 우리의 사명은 이거예요. 이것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극단적으로 말하면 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이고, 이 사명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면 교회가 아닌 거라는 거예요. 우린 이 일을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바로 구원을 갈망하고 있는 속빈 강정처럼 아무것도 지금 이루지 못해서 속으로 불안에 떨고 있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 시대의 사람들을 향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그리스도인이 되고 교회가 된 것은 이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제가 총무 선거를 치르면서 투표하기 직전에 전국에 있는 수많은 기장교회의 목사님과 장로님들 또 교인들을 향해서 3분 동안 소견 발표를 했어요. 3분 동안에 어떻게 다 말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정말 저는 진실을 다해서 내가 왜 총무 선거에 나왔는지, 무엇을 하기 위해서 나왔는지, 그리고 교회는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3분 동안 설명을 했습니다. 조금 쑥스럽지만 그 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OK 기호 3번 이훈삼 목사입니다. 여러 해 전에 인상파의 아버지라고 하는 클로드 모네의 전시회 빛을 그리다라는 전시회에 간 적이 있습니다. 많은 작품을 보았고요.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가장 저에게 인상적이고 제 영혼을 붙잡은 것은 출구 직전에 모네가 했다는 어록을 까만 바탕에다가 한 줄을 딱 적은 거였습니다. 나는 붓으로만 말할 뿐이다. 그렇습니다. 화가는 붓으로 말해야 됩니다. 목사는 무엇으로 말해야 될까요? 목사는 목회로 말해야 됩니다. 저는 30년 동안 기장적인 목회를 추구해왔다고 자부합니다. 89년도에 목사 임직을 받고 육군 제3사관학교에 훈련을 받으러 들어갔습니다. 그때 매주 수요일마다 각 교단별로 돌아가면서 특송을 했습니다. 저희 기장교단이 4명이었는데요. 5월 17일 날 수요일 날 저희가 하겠다고 나섰고 그 특송을 부르면서 이 노래를 광주 5.18 희생자들에게 바친다고 선언을 하고 했습니다. 노래 끝나고 아슬아슬했죠. 또 제가 백령도 해병대 군목으로 근무할 때는 섬 전체에서 딱 저만 혼자 한겨레 신문을 구독했습니다. 전역 후에 세 곳의 교회와 총회 본부와 NCC를 근무할 때도 한신과 기장에서 배운 기장의 목회를 실현하고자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목회의 핵심으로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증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역사 속에 살아계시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셨다는 것, 성령께서 지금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인생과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것, 이 증언을 개인뿐만 아니라 개인이 살고 있는 사회의 정치, 경제, 문화, 제도, 역사 속에서, 그 시스템 속에서 이 증언을 활발하게 진행시켜 나가는 것, 선언하는 것, 그것이 저는 기장교회의 목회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이 구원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살려달라고 아우성입니다. 이때야말로 정말 기장적인 목회, 기장의 증언들이 온 세상에 울려 퍼져야 합니다. 저는 기장의 음성이 이때를 위한 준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기장 산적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가 다 기도하면서 소통하고 지혜를 모은다면 얼마든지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기장교단은 하나의 교단이 결코 아닙니다. 기장교단은 한국교 전체를 추동해 나가야 될 너무나 거룩한 사명을 가지고 있는 교단입니다. 저는 그것을 기도해왔고 그 사명을 여기 계신 기장인 여러분과 정말 같이 기도하면서 이루고 싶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외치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아무리 애써봐야 인간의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또 인간의 능력이 출중하더라도 하나님 없이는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것을 명확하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돈이나 건강이나 권력이나 명예 등을 아무리 추구해봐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 없이는 이것이 헛된 것에 불과하다는 것을 세상을 향해서 단호하게 선언해야 될 사명과 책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을까? 오늘 하나님께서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55장 3절에 보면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서 들어라. 그러면 살 것이다. 살려달라고 소리치는데 우리 스스로도 어떻게 구원받고 이 현실을 극복할 수 있을까 고민이 많은데 방법은 아주 간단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와서 귀를 모아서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집중해서 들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예배를 통해서 정성을 다해 주님께 경청하고 있습니다. 꼭 나오라는 것이 교회에 이렇게 현장 예배를 나와서 꼭 교회당에만 와야 된다, 꼭 그런 뜻은 아니에요. 어떤 분은 교회당이 아니라 자기 있는 곳에서 화상을 통해서 예배드리는 것이 더 집중이 잘 될 수 있습니다. 장소의 중요함이 아니라 어디에 있든지 간에 정말 내 영혼을 바칠 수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마디라도 주님의 말씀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께 집중했듯이 오늘 우리의 삶에 재밌는 것도 있고 욕망도 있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정말 복잡다단한 사회 속에서 내 영혼의 집중을 어디에 할 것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정말 살고 싶으냐, 정말 구원받고 싶으냐, 딱 한 가지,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 앞에 나와 들으라는 겁니다. 그 말씀, 그 생명의 말씀 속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있고 진리가 있고 그 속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역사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왜 그리스도인인가? 바로 그 길이 예수 그리스도께 담아있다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믿음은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음은 증언해야 돼요. 내가 사랑하는 자녀에게 좋은 대학 갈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는 인생의 비결을 간직하고 있다면 아까워서 안 알려줍니까? 어떻게 그것을 알려주어서 우리 자녀가 그 길대로 살아가서 행복하고 성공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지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 앞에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이 증언을 하기 위해서예요. 다른 데 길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그 삶 속에만 우리가 산적해 있는 수많은 인생의 문제와 역사의 문제를 돌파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이 말씀을 깊이 간직하며 정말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구원에 이릅니다. 그것이 개인의 문제든 건강의 문제든 가정의 문제든 경제적인 문제든 사회의 문제든 우리는 그것을 믿고 그 믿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시대를 향해서 증거하기 위해서 오늘 이사야 선지자처럼 부름받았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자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어떤 모양으로 있든지 간에 이 말씀을 확신하면서 이 사명에 최선을 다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이 시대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오늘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름받은 저희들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도대체 어디로 무엇을 해야 구원받을 수 있을지 아우성치는 이 시대를 향해 하나님 말씀 가운데에서 구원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살 길이 있다고 확신하며 그 믿음을 증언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